삼 과 교실 한국어. 선생님,
학생,
반 친구,
칠판,
책상,
의자,
책,
공책,
연필,
볼펜,
지우개,
필통,
시계,
달력,
창문.
문.
한국어. 선생님,
학생,
반 친구,
칠판,
책상,
의자,
책,
공책,
연필,
볼펜,
지우개,
필통,
시계,
달력,
창문.
문.
책을 펴세요. 책을 덮으세요. 보세요. 들으세요. 따라하세요. 읽으세요. 쓰세요. 이야기하세요. 대답하세요. 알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니요, 모르겠습니다.
질문 있어요?
네, 질문 있습니다.
아니요, 질문 없습니다.
책을 펴세요. 책을 덮으세요. 보세요. 들으세요. 따라하세요. 읽으세요. 쓰세요. 이야기하세요. 대답하세요. 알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니요, 모르겠습니다.
질문 있어요?
네, 질문 있습니다.
아니요, 질문 없습니다.